오전 현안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함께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에 둔 강력한 방역 대책은 물론 감염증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민경제에 대한 실질적 지원 방안을 조기에 마련할 것입니다. 정부가 어제 신종 코로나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환자 접촉자에 대한 격리와 환자 조기 발견 체계 강화, 중국 후베이성에서 입국하는 외국인 입국 금지, 14일 이내에 중국에서 입국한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 집단시설 종사자에 대한 업무 배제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대책을 발표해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확산 추세에 대응하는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대책으로 평가합니다. 정부는 대책을 시행함에 있어 감염증 관리의 사각지대와 빈틈이 발생하지 않도록 촘촘한 행정력 집행과 민간 합동 대응 체계를 더욱 강력하게 구축해 국민의 불안을 덜고 감염증 확산을 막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등 예방수칙의 철저한 준수와 함께 중국을 왕래했거나 감염자와 접촉을 한 경우 외부활동 자제와 자가격리, 전국 530여 개 선별진료소에서의 검사, 증상 발생 시 질병관리본부 1339 콜센터 상담 후 의료기관 이용 등 정부 대책에 적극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와 국민이 함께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가운데 일부 야당과 언론은 정당한 비판이나 대안 제시보다는 근거 없는 정쟁과 불안감 조장으로 국가의 대응력을 떨어뜨리고 국민 단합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모적 정쟁과 불안감 조성은 감염증이 우리 경제에 끼칠 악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정부 차원의 종합적 대응을 어렵게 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부의 대책과 대응은 1차원적으로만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가장 강력한 방역 대책을 마련함과 동시에 산업과 경제에 미칠 영향, 기업과 국민의 경제활동, 외교적 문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안을 세심하게 살피고 종합적으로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책임 있는 정치권과 언론의 역할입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세계 경제에 191조 원 규모의 실물 경제 피해가 있을 것이라는 예측이 발표된 바 있고, 현대경제연구원에서도 올해 경제 성장률이 0.2%포인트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무엇보다 외출을 자제하는 분위기 속에서 자영업자의 매출 타격 등 어려움을 호소하는 서민들의 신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서민 경제와 중소기업에 끼치는 영향을 면밀히 살펴 자금 경색 등 일시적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금융지원 등 선제적인 대책을 마련해 시행해야 합니다. 또한 마스크와 손세정제의 매점 매석 등 현재 상황을 악용한 경제범죄에 대해 적극 대응해 가계에 부담을 주는 행위를 근절해야 합니다. 감염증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긴장과 대처를 넘어 지나친 불안감을 조장하는 것은 어느 누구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일부 야당과 언론은 도를 넘은 정치적 공격과 불안 조장을 멈추고 정확한 사실에 근거한 신중하고 절제된 태도로 정부의 총력 대응과 국민적 협력에 함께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함께 강력하고 선제적인 방역 대책은 물론 우리 경제와 서민 생활에 미칠 악영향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지원 대책을 마련해 시행함으로써 감염병의 확산을 막고 경제적 약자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울러 감염증 대응과 민생을 위한 2월 국회의 신속한 개최와 초당적 협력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